어, 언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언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식사하셨습니까? 날씨가 굉장히 포근해가지고 혹시 시장 보러 다니시는 분들 좋을 것 같아요. 음, 한 분 더 들어오셨네요. 어, 오늘은 제가 이 프로바이오틱스 가지고 라이브를 하려고 하거든요. 프로바이오틱스 가지고 라이브를 하려고 하는데, 그 요즘 일이 보면 환절기라서 그런가 면역력이 이제 떨어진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도 오늘 아침에 이렇게 소식을 접했는데, 그 시골에 숙모님이 굉장히 건강하시거든요. 건강하신데 팔십 대 아직 안 됐지 싶은데 갑자기 치매가 와서 병원에 며칠 입원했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그래, 아, 건강은 항상 건강할 때 지켜야 되겠구나 하는 걸 이렇게 느꼈습니다. 느꼈는데 그 요즘 일이 보면은 그 B형 독감이 유행이거든요. 유행인데 그 저희 집에서 가까운 데도 아동병원이 있습니다. 있는데 지금 줄이 어디까지 서가지고 있다거든요. 차도 그렇고 그 병원에 가면 대기 시간도 이렇게 몇 시간씩 걸린다고 합니다. 걸린다고 하니까 그 독감 조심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 몸의 면역력을 이제 칠십 퍼센트를 이렇게 담당하는 게 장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요 프로바이오틱스 가지고 라이브를 하려고 합니다. 그 저희 집에는 이렇게 컵에 꼽아 놓고 요 녹차에서 유산균 요거는 에디샵에서 판매하는 거거든요. 요것도 있고 이제 저희들이 판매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꼽아 놓고 이렇게 마음에 드는 거 그냥 이렇게 그 한 포씩 이렇게 먹게끔 해놨거든요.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해놨는데 그 요 이문 이거는 지티비원이 이제 들어있는데 요게 해외 유명 균주, 균주로 완성된 프리미엄 그 프로바이오틱스다 이리 보면 됩니다. 하루에 한 포 이렇게 먹어주면 되거든요. 아침에 자고 일어나 가지고 그 물 한 잔 드시고 싶은 분들은 네, 어서 오세요. 물 한 잔 먹고 요거 한 포 드시도 되고, 안 그러면은 요거만 이렇게 한 포 먹어줘도 되거든요. 근데 자고 일어나서 물 한 잔 먹는 이유가 밤에 자면서 입안에 이제 균들이 이렇게 많이 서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 한 잔 먹고 이제 프로바이오틱스를 하나 먹어주면 되는데, 그 찬물 있죠. 시원한 거 드시지 말고 약간 데워가 미직지근하게 해가지고 드시는 분도 있고, 또 요즘은 따뜻한 물 있죠. 따뜻한 물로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많은데 요거는 하루 한 포 장 건강을 위해서 그 드셔주면 면역력까지 좋아, 좋아지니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스노우 파우더 공법으로 돼 있어 가지고 입에 넣으면 사라라 녹거든요. 눈처럼 사라라 녹으니까 그 먹기도 좋습니다. 좋고, 어, 유산균 제품 선택을 이제 새로운 이제 기준으로 보면 균, 균주를 이렇게 꼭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좋고, 유산균은 이제 속과 종이 이제 같아도 균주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하거든요. 분류하는데 요거는 지티비원이 육 종 유산균입니다. 육 종이고, 그리고 다니식 이제 스코가 이제 칠 종 유산균으로 총 십삼 종이거든요. 십삼 종으로 돼 있어 가지고 민감한 장도 이렇게 편안하게 해줍니다. 뭐 설사하시는 분이라든가 그 뭐 변비 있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어느 분이 드시도 좋습니다. 이제 요 유산균은 보면은 그거 이렇게 민감한 장에 먹으면 좋다고 했잖아요. 녹차에서 온 유산균은 그러는데 요 유산균은 민감한 장도 좋고 둔감한 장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살아서 장까지 갈 수 있는 우수한 생존력으로 이제 장벽, 장벽에 딱 붙는 우수한 이제 부착력을 넣어서 안심하고 안심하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유산균이거든요. 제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아침에 항상 자고 일어나면 눈 뜨면 먹거든요. 먹는데 오늘도 눈 뜨고 이렇게 먹으려 했는데 아, 라이브 해야지 하는 생각에 제가 안 먹었습니다. 안 먹었는데 이 산은 이렇게 산성이고 담즙산은 염기산이거든요. 염기산에 이렇게 노출되어 있어 가지고 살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세계적인 원료사가 그 다니스코사거든요. 다니스코사인데 그 유산균을 엄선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만들고 하루 한 포 먹어주기만 하면 되는데 아연하고 비타민 D도 이렇게 포함되어 있거든요. 아연이 하는 역할이 세포를 성장하면서 생식 기능을 성숙하게 만들어주고 정상적인 면역 기능과 체내 여러 가지 이제 필수적인 역할을 하거든요. 하는데 그 신체 내에 이제 효소 반응을 하면서 그 효소의 구성적인 성분을 이제 대사 과정에 이렇게 좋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 이제 비타민 D가 이렇게 들어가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뼈 건강에도 좋은 게 이제 비타민 D거든요. 그 비타민 D도 이렇게 들어가가 있어서 매일 이리 먹으면 영양 밸런스도 좋고 좋아요. 좋고 그 공복이나 이제 공복에 이리 탁 먹어도 입마름이 전혀 없으면서 텁텁하지도 않고 입에 넣자마자 부드럽게 눈처럼 사르르 녹는 그런 공법이거든요. 그, 이 맛은 어떤 맛이냐면 이제 요 유산균은 청포도 맛이거든요. 청포도 맛인데 이제 프로바이오틱스 요거는 그 요구르트 맛입니다. 요구르트 맛이라서 어린이부터 중장년층 모든 분들이 그 맛있게 드실 수 있고 누구나 맛있게 먹으면서 장관리까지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유산균 제품의 이제 선택은 이리 보면은 유산균은 속과 종이 같아도 군주에 따라서 이렇게 다르다고 했잖아요. 다른데 그 락티플라는 이제 리티박스는 이제 속이고 그 플란타놈은 종입니다. 그래서 아모레퍼시픽에서 이제 사용하는 균주는 그 삼십삼만 천이백육십일 해가지고 그 균주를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사용했는데 고객님들 중에 그 유산균 그 먹어봤는데 효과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균과 이제 종, 종 따라서 이제 그 살아서 우리 몸에 가는 그걸 이렇게 확인해 봐야 됩니다. 확인해 봐야 되는데, 요 유산균은 십삼 종에 그리고 그 천억 마리를 딱 넣어 가지고 우리 몸에 넣어 가지고 그 살아서 장까지 가는 게 이제 백억 마리거든요. 근데 그 타사에 딱 이렇게 유산균 보면은 뭐 천억 마리입니다 이라는데, 천억 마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살아서 우리 장까지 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천억 마리를 투여해 가지고 장까지 살아가는 게 이제 백억 마리 유산균입니다. 유산균이고 그 생존 보존력하고 면역 영양 밸런스까지 고려해서 꾸준히 이렇게 드셨을 때 그 체감이 빠르다는 후기도 이렇게 많습니다. 많은데 요거는 한 달에 오만 오천 원이거든요. 그 이제 삼 개월짜리 기획하면 그 십육만 오천 원입니다. 십육만 오천 원이고, 그 몸은 매일 관리해줘야 되는데 몸을 이렇게 관리해 주다 보면은 그 피부도 함께 좋아지거든요. 그 근데 피부는 이렇게 뭐 스킨도 바르고 로션도 바르고 이렇게 관리해 주시면서 건강식품은 또 일체 안 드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있는데 유산균 이거 잘 챙겨 드시면서 그 밖으로 드러나 보이는 피부까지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한 포 드시고 이제 속부터 속 건강부터 이렇게 챙, 챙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면역력의 칠십 퍼센트는 장에서 시작된다는 거는 다 알고 계시잖아요. 계시는데 그래서 장이 이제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 장이 안 좋으면 밖에 외출하고 싶어도 제대로 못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차를 타고 멀리 이렇게 갈 일이 있어가지고 있어도 힘들었어도 아 나는 못 가겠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전에 저희 친정아버지께서 그랬거든요. 장이 안 좋아가지고 그 이제 신평에 사시는데 저희 집까지 오면 한 이삼십 분 거리인데도 그 못 오시겠다 하고 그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요거는 그 식약처에서 그 함량을 이제 그 천억 마리를 투, 투여해 가지고 살아서 장까지 오는 게 이제 백억 마리입니다. 백억 마리 그 신바이오틱스로 이렇게 자체 개발한 균, 균주이자 세계 특허 최초로 이제 특허를 받았거든요. 받아가지고 삼 대 균주 회사인 이제 다니스코 있죠. 군주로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지켜주면서 아연하고 비타민 D로 이렇게 체계적인 면역력을 끌어올려주는 건강기능식품이거든요. 식품이니까 온 가족이 함께 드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제일 먼저 이제 물 한 잔 드시고 유산균 있죠. 유산균 이렇게 드셔주면 그 변비 때문에 화장실 못 가시는 분들한테도 좋고, 그리고 그 특히 뭐 그 장염 걸렸을 때 있죠. 그 이제 제 고객님 중에서 그 부모님이 장염 걸려 가지고 그 병원에 이제 마을 병원에 다니도 안 돼서 이제 대학병원에 가야 되겠다 이라는데 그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그 아버지 그렇게 하지 말고 이 유산균을 한 번에 하루에 이거 한 개 한 포 먹는 건데 세 개씩 세 번만 드셔봐라 했답니다. 그 아침에 세 개, 점심때 세 개, 저녁에 세 개. 그 이제 그 설사하는 기간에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그 설사가 잡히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 그 정도로 이제 그 유산균은 중요한데, 저희 거는 특히 이제 글로벌 스타 균주로 이제 지티비원을 포함한 그 총 십삼 종, 예전에는 이제 십 종에 이제 백억 마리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십삼 종에 이제 그 유산균을 엄선해 가지고 변비를 비롯해 가지고 가스가 차거나 그리고 복부가 불편하신 분들 있죠. 그리고 장 건강에 이제 문제가 있는 분들한테 좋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만들었는데 그 항생제 드시는 분들 있죠. 항생제 드시는 분들도 그 약 드시고 요거 바로 한 포씩 드셔줘도 좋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 감기나 뭐 독감 뭐 걸려가지고 항생제 드시는 분들 있죠. 항생제 요걸 그 드시고 가만히 있는 것보다 유산균을 이렇게 한 포씩 드셔주면 좋으니까 드셔주시고, 그 좋아요 안 눌리, 안 눌리신 분들 좋아요 좀 꼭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요거는 이 세대 이제 스노우 파우더 공법 기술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하루에 한 포 이렇게 섭취하면 장 건강과 면역력까지 정진시켜주면서 그 이제 좋은 습관으로 이렇게 이어갈 수 있습니다. 갈 수 있고 매일 챙기, 챙기기가 이제 번거롭지 않게 그 이렇게 그 이런 포로 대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행 갈 때도 가방 안에 이렇게 넣어가면 됩니다. 그 만약에 해외여행 가시면 우리나라 음식하고 또 안 맞아 가지고 또 뭐 탈이 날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도 이렇게 넣어가기 좋게끔 이렇게 대가 있거든요. 그, 이제 요거는 매일 챙기기가 번거롭지 않아 꾸준히 먹게 되고 며칠 지나면 이렇게 속도 편안해지니까 확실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맛도 깔끔하고 거부감이 없으면서 그 유산균은 그 습관이 중요한 것 같아요. 자고 일어나면 제일 먼저 이렇게 먹어줘야 되는 습관이 있죠. 습관이 중요하니까 잘 챙겨 드시면 건강한 장, 장으로 요번 설날도 재미있고 신나게 슬기롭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오늘은 유산균으로 라이브를 했습니다. 했는데 지금 설날 준비하신다고 바쁘신 분들도 많은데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왕 들어오셨으니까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세요. 어떤 분은 좋아요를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아직 안 눌리신 분은 그냥 화면 두 번 톡톡 치면 그 됩니다. 화면 두 번 톡톡 치면 자동으로 좋아요, 아, 지금 한 분이 치셨네요. 그 좋아요로 이렇게 숫자가 올라가거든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장보러 다니기 좋게끔 날씨가 굉장히 포근합니다. 포근하니까 다니실 때 음, 항상 조심하시고, 그 저는 내일도 라이브 할 거거든요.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저는 밴드로 넘어갑니다. 밴드에 많이 많이 돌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끌게요. 어, 좋아요 또 한 개 없어졌다. <laughs>